근데 니네 카톡 가면 뜰걸? 어느 순간부터 이 새끼들이 야스야스 거리기 시작해요. 갑자기.
존나 찡찡거리는데 뭔 소리야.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이래서.
뭐 자기 뭐 여행 갈 때 찡찡거리는 사람 있으면 싫다 그러더니 계속 막 아, 발 아파 발 아파 계속해서.
어. 막, 아, 허리 아파. 아, 진짜로?
아니 근데 눈물이 나는 거야. 너무 아파가지고.
그렇게 아팠다고?
어.
우지가 체급 지리긴 해 근데.
<clears throat> 무슨 체급?
응.
뭐
아니 근데 지금 열 시 넘었는데 안 온 사람이 있는데요?
모임슨?
모임슨?
개빡쳤네.
아 진짜 존나 빡치네.
안녕하세요. 아, 건강하시네.
다들 오랜만이에요.
잠깐 스탑!
그러네. 왜요?
왜 코맹맹이 소리죠?
뭘 왜야 씨발 너 때문이잖아.
니 때문이지 개새끼야.
자기는 뭐 건강하다 운동 막 해서
아, 난
그니까 센 척 존나 하더니.
건강하다 이러시더니만.
그거랑 비염은 달라 이 호로구라.
에스게!
남자는 에? 스게? 이렇게 한다고 알려줬거든. <laughs>
몇 스게?
아우.
음, 하루 종일 또 저지랄 하겠네. 혹시 일본에서 창가에다가 마네킹 세워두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아니
아니 지나가다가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이거 보여?
어 이러고 있었어.
나 이거 보고 진짜 소리 질렀다니까.
와.
오 씨발 깜짝이야 했는데.
이러고 있어서 우리 다 소리 질렀어.
그러니까 의도가 되게 불순하지 않아? 이거 얘네들 원래 이러는 거 아니죠? 밤에 이렇게 불 켜놓고 해놨더라고. 심지어 그 같이 지나가던 그 남자 일본인들도 놀래서 우와 이러면서 막 같이 놀.
그러니까 막
에?
<laughs>
그게 했잖아.
에 스게? 에? 에?
에?
스게?
그게?
에?
<laughs> 어 그거 물어보자.
에?
우지야 너 그 수고하셨습니다 기억나?
응. 어, 알았는데?
해봐.
어제까지. <clears throat> 잠깐만.
아
아, 그럼 말하지 말아봐. 잠깐만. 어.
휘발됐구나.
어.
휘발됐네.
아, 어, 오츠카레 사마데시타.
아 너 채팅 받지?
채팅 맞네.
어, 안 봤어, 안 봤어.
아.
없잖아. 우리 채, 채팅방 없어.
알겠습니다는 뭐야?
료카이.
에?
료카이.
그 군대 말투라고 그거.
아, 맞다, 맞다.
그래.
아.
아, 헷갈렸다.
와카리마시타라고 내가 알려줬잖아.
아, 맞아.
너 자꾸
뭔 료카이 이지라고 있네 진짜.
욕하이 이지랄.
씨발 애니메이션이 다 망쳤네 그냥.
그 신기한 게 나는 우지가 제일 체력이 빵빵하고 나나 망두가 좀 흐물흐물할 줄 알았는데 반대더라.
아, 나 너무 슬펐어. 그래서 나도 놀고 싶은데 발이 안 따라주니까는 너무 힘든 거야. 얼마나 아팠냐면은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심장을 밟는 느낌이었다니까 진짜로. 찡찡대기도 싫고 해가지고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존나 찡찡거리는데 뭔 소리야.
이래서
뭐 자기 뭐 여행 갈 때 찡찡거리는 사람 있으면 싫다 그러더니 계속 막 아, 발 아파 발 아파 계속해서 장난으로 내가 너 찡찡거리긴 했지 내가 말했더니 존나
어. 막 아, 허리 아파. 아.
와 울, 울었거든?
충격 먹던데.
존나 아파가지고.
울었다고?
진짜로?
아니 근데 눈물이 나는 거야. 너무 아파가지고.
그렇게 아팠다고?
어. 내가 이제 구경하다 보면 항상 내가 혼자 있는 거야. 그래서 근데 또 너희가 없어서 보면은 또 너희 셋이 같이 있어. 그래서 아 그냥 혼자 구경하고 나중에 합류해야겠다 이러면서 막 그런 거 막 혼자 구경하면서 다녔는데
그 주변을 돌아야 돼. 나중 가면 막 층이 달라져 있고 아예 그냥 섹터가 달라져 있으니까 못 찾지 서로.
그니까.
본인 일본어도 못 쓰고 일본어 쓸 수 있는 애들이 있는데 자꾸 지 혼자 돌아다니다가 우리가 나오라고 하니까 막 못 찾았다고 해서 존나 쩔쩔매고 있는 거임.
그니까.
내가 그래서 디코로 전화를 했더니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얘가 나오더라고 건물 밖으로.
내가 여기서부터 갑자기 울컥해가지고 울먹울먹거리면서 일 층 가니까 우비 일로 와봐 씨발 이러면서 이제 도와줬지. 거기서부터.
다 사고 내려가면서 내가 우파한테 애들 많이 화났어 이렇게 물어봤거든?
<laughs>
근데 우비 뭘 화나 이 새끼야 이러면서 <laughs> 내려갔거든. 솔직히 나 진짜 우파, 우파한테 너무 고마웠어. 근데 진짜 약간 좀 감동받을 정도로 고마웠거든?
어, 눈물의 시간인가요?
근데 뷰랑 망두는 너무
안 고마웠어? 씨발.
왜?
어? 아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와, 야, 근데 존나 어이없네.
와.
일본에서 존나 챙겨줬는데, 씨발.
와, 존나 챙겨줬는데 돌아오는 게 이거야?
이게 무슨 대화야
어이가
아예 안 챙겨,
씨발.
없네, 진짜. 아니, 뭐야,
씨발.
이, 이게 무슨 대화야
씨발.
어.
씨발.
아니, 와, 어이가 없네,
존나 보람 없다.
아니
나띠.
진짜.
아니 맨날 너희가 원배 닮았다 그러고 맨날 뚱땡이 햄스터 닮았다 그러니까 그러지.
아니 원뱃은 칭찬이지 씨발. 왜. 난 마우지한테 분명히 말한 게 나는 쿼카 원뱃 인정. 근데 다른 거 햄스터 뭐, 뭐 신체 너무 올려친 거 아니야. 난 늘 이랬어.
<clears throat> 그게 욕이잖아 그게.
난 항상 이랬음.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씨발 왜 욕이야.
아, 안 닮은 것 같아. 이것도 아니고 올려치기라는 건 욕 아니에요?
우지 채나 닮지 않았냐? 이거 아니?
<laughs> 아, 씨발.
교호도, 어? 남의 코 닮았고.
그거 똑같이 생겼잖아, 씨발. 왜 돌리는 거 같지, 전혀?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내가 뭐라고 말만 해도 자꾸 망두랑 뷰가 이 새끼 존나 돌리네. 이 새끼 꼽줌 맨날 이래.
그래 우지야, 내가 뭐라는 게 아니라 저 새끼들이 문제라니까?
아 그냥 나 진짜 나는 난 여자 이런 거 개 싫어해가지고 난 그냥 진짜 바로 생각난 대로 말하는 편인데.
아, 잠깐. 아, 저 새끼 저러면서 은근슬쩍 자기는 분탕 안 치는 척 다리 쏙 빠지네.
아니
계열받.
에?
분탕이 아니라 씨발 니들 존나 꼬아 듣는다니까.
분탕이 아니야. 이거 말을 네가 너희가 꼬아듣는 거잖아.
니들이?
존나 내가 솔직하게 말해도.
곧이곧대로 받아들인 적이 없어 니네 얘기하면.
우리가 각준 거지.
각준 거야.
각준 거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봐봐 우지야, 저거 니 돌리는 거야.
알아 알지 저거는.
이게 왜 돌리는 거야?
이거 알았어?
그냥 우리 느끼는 거 바로 말하는 건데 이게 왜 돌리는 거야?
어떻게 알았냐? 맞네, 우리, 맞아.
나 여자 이런 거 싫어해가지고 나 느끼는 대로 바로 말해. 응?
에이, 근데 우리는 여자어 안 쓰는 편이지.
그놈의 여자. 안 쓴 편이긴 한데 솔직히 여자 모르겠다. 나 정확히 여자가 뭔지 모르겠어.
난 여자의 근데 기준을 모르겠어 나도 사실.
나도 너 들은 거 얘기한다.
엥?
엥?
<laughs>
<laughs>
미친 새끼인가 봐 쟤.
엥?
지금 존나 무서운 게 저거 지금 서로 머리에 총 겨누고 웃고 있는 거임 뒤에.
그니까 존나.
존나 무서운 거야 지금. 저거 존나 무서운 장면이에요 님들.
이게 여자어인가 봐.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존나 진짜.
아 이게 여자인가?
일단 저는
지금 웃고 있는 마우지도 사실은 <laughs>
어, 나도.
어,
<laughs>
지금 서로 서로
어, 카, 얘들아 그럼 카톡 가. 나 존나 당당한데 카톡 가 얘들아.
카톡에 씨발.
카톡 가?
아, 안 했어요.
카톡 가?
아니, 뭔 소리야.
카톡 가? 난 자신 있는데
아니, 안 했어요.
헐, 야
카톡 가?
아, 잠깐만.
근데, 근데 니네 카톡 가면 뜰걸?
와.
<laughs> 어느 순간부터 이 새끼들이 야스야스 거리기 시작해요. 갑자기 야스다 야스 막 이래요.
<laughs> 어.
갑자기 어느 순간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그래.
야, 맞아.
아니, 뭔가 그것이 알겠어 이런 말보다 그냥 머릿속에 딱 뜨는 게 있어가지고 야, 야스 이렇게 쓰, 쓰지.
<laughs> 야스. 어, 야스 이래서 이제
우지가 체급 지리긴 했는데.
응.
무슨 체급?
뭐.
뭐
체급. 그냥 그냥 딱 체급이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
아, 그
무슨 체급?
덩, 덩치 얘기하는 것 같고 좀 그런데.
망두야?
어어 왜 그래?
어,
<laughs>
마우 마우지 탱이야?
망두야 무슨 체급?
<laughs>
주어를 말해줄래?
피지컬이 지려.
<laughs> 무슨 피지컬?
그건 씨발.
<laughs>
어, 이거 여자 아닙니까?
근데 피지컬 좋다는 건 좋은 거 아닌가? 아닌가?
뭐 좋지.
그 비율 피지컬인지 아니면은
아, 근육인지.
그게 아니라 웃긴 피지컬이 좋다고.
<laughs> 알아. 알면서 한 거야.
몰랐잖아 니.
모르잖아. 야, 잠깐 잠깐 나 알았어.
찐따야. <laughs>
저거 마우지 모를 때 나오는
아니야, 아니,
맞아, 맞아.
모르는데 아는
아니, 아니,
쟤 알아 할 때 그
척하려고 싶은
안다고!
앞에 음이 떨려.
타이밍.
아,
아니,
어
알아 이러면서.
알아. 아니, 나, 아니, 망두 채팅창 보고 있었어.
알아 이래. 아니 그게 아니라 마우지는 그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그
내 채팅창에 뭐 없는데?
<laughs> 아니, 안다고.
특유의 말투가 있어.
맞아 맞아 저 새끼. <laughs> 아니
아 맨날 쳐걸리는데 왜 맨날 아니라고 잡아떼는지를 모르겠네.
아니, 안다고! 아니, 알고 장난친 거라고!
아니 너 땡이라고 말하는 건데 왜
아니 존나 웃기네 이 새끼들.
뭘 알아 이러고 있어.
왜 별것도 아닌 걸로 씨발 으르렁대는 게.
장난친 거라고!
오늘도 게임하긴 글렀네 씨발.
왜 욕을?
우지가.
아.
<laughs> 욕했어?
마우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냐!